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이세카이 감귤입니다. 오늘 재미난 소식을 하나 가져왔는데요. 마비노기 모바일 크리에이터즈 분들에게 데브캣에서 작은 선물을 보냈다고 해요. 저도 오늘 회사에서 일을 할 때 이 소식을 전해 들었는데 퇴근하자마자 바로 영상을 찍어봤습니다. 데브캣에서 보낸 선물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뾰로롱! 생각보다 이번에 우리 풍등제에서 보여줬던 짜잔! 이번에 풍등제 엽서가 들어가 있네요. Happy New Year! 지난 한 해 마비노기 모바일에 보내주신 응원과 애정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올 한 해도 마비노기 모바일에서 즐거운 이야기들을 함께 만들어갈 수 있길 바랍니다. 라고 적혀있습니다. 그리고 옷으로 보이는 마비노기 로고가 보이는 옷이 하나 있고요. 그 다음에 쿠키. 8개월 전인가 그 크리에이터즈 1기 분들이 받으신 쿠키보다는 좀 개수가 적게 들어있네요. 이게 저번에는 티셔츠를 받았다고 그랬는데 요번에는 후드티네요. 마비노기 모바일 안쪽에 로고가 들어가 있고요. 사이즈는 당연히 이제 프리 사이즈로 하겠죠. 모자도 꽤 큰 편인 것 같고 옷의 두께감도 봄에 입기에 딱 좋은 후드티인 것 같아요. 뒤에 있네요.
Your story begins. 마비노기 모바일.
<laughs> 이거 보이세요? 와, 리얼 블랙 데브캣. 아, 이거는 센스 있는데 근데 빨면은 금방 없어질 것 같은 재질 그거이긴 하네요. 네, 빨면은 이거 금방 지워집니다. 아, 이거 진짜 이거는 센스다. 이건 센스네요. 이거를 입고 과연 <laughs> 밖에 나갈 수 있을까? 너 마음에 들어? 오! <laughs> 선생님 마음에 드십니까? 데브캣이 만든 거라서 그런가 고양이들이 올라오고 있어요. 요거 껴보겠습니다. 일단 몰리랑 나오가 있고요. 2026년 복이랑 Happy New Year가 있네요. 근데 이번에 그 사진 전시회 했을 때에 딱 그 쿠키 맛일 것 같기는 한데 먹어볼래? 요렇게 와 있네요. 제가 봤을 땐 예산은 정해져 있고 이 옷을 만드는데 돈을 좀 많이 넣고 상대적으로 이 쿠키에서 좀 예산을 절감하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. 아니 못 먹어. 앉아? 짠. <laughs> 맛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그냥 버터 쿠키 맛이에요. 똑같은 버터 쿠키인데 위에 크림 같은 게 한번 올라가 있어요. 이거는 그냥 설탕으로 만든 것 같아요. 근데 적당히 달고 요렇게 먹으니까 좀 더 맛있는 것 같고 요게 제일 맛있네요. 일단 밤이니까 살이 찔 것 같아서 요 두 개로 하고 맛평가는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선물을 같이 확인해 봤고요. 일단 저도 뭔가 마비노기 모바일에서 인정해주는 콘텐츠 제작자라고 생각해서 뭔가 되게 기쁘고, 사실 영상을 만드는 게 되게 쉬운 일이 아닌 것 같더라고요. 일도 하랴 또 개인 취미 영상도 만들랴 쉽지 않은 것 같은데 막상 이런 선물을 받으니까 더 열심히 하고 싶다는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도 더 열심히 분발해서 여러분들에게 좋은 컨텐츠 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